남자라는 것을 이성으로는 알고 있지만 너무나 가련한 용모와 자태 탓인지 약한 여자를 울려버린 것 같은 죄책감이 든다. 그럴 것 같긴 해. 나도 인정. 이게 무슨, 에이, 참. 하지만 루카코는 눈물을 글썽이면서도 각오를 굳힌 것 같다.
悪霊よ。
아, 어떡해. 악령도 니한테 반할 것 같아. 어헤이, 베리. 마이크를 내가 건들지 말라 그랬죠, 아가씨. 오누사를 머리 위로 높이 들고 좌우로 흔든다.
岡部、じゃなくて、京馬さんから出て行ってください。
아, 어떡해. 시대 진짜 귀여워. 아, 너무 귀여워.
いいぞ。このまま俺の腕にふさふさを当てろ。
어이야. 어. 에이시라니. 이야. 오누사의 끝부분이 내 양팔에 닿았다. 여기서 만화처럼 충격파라도 일어나면 극적이겠지만 당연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. 매미 울음소리가 들려올 뿐.
どうですか。
아, 루카코 훌륭한 액막이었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정신 차려야 돼. 얘 남자야. <laughs> 아이고. 근데 솔직히 나도, 아, 얘 진짜 남자인데도 빠져든다, 진짜. 아, 이걸 노리고 제작자가? 하, 나는 크게 심호흡을 했다. 하, 손떨림은 멎어 있었다.
大丈夫だ。悪霊は去ったようだ。よくやったな、ルカ子。
루카코, 아리가또네. 루카코는 안도의 한숨을 쉬고는 얼굴이 새빨개졌다. 아이고, 부끄러워하는 것 보소, 진짜. 아이고.
お役に立ててよかったです。
목소리 봐. 아이고, 진짜. 수줍어하는 그 모습은 역시 아무리 봐도 여자였다. 오케이. 자, 여기서 저장. 저번에 하던 건데 여기 저장하고. 네, 여러분, 오늘 날씨 탓도 있지만 이게 좀 방송이 매끄럽지 못했었다는 점 사과 말씀을 드리고요. 오늘 방송은 여기서 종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